쉽게 쉽게 30원씩, 뭐 90원짜리도 있죠. 120원짜리도 있고, 캐시가 일단 좀 커요. 포인트 모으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석기시대부터 존재했던 캐시몽이라는 앱테크입니다. 이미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다운로드 횟수가 10만 회가 넘습니다. 하지만 앱테크를 좀 최근에 접하신 분들은 당연히 모를 수 있겠죠. 그래서 소개시켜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보시죠. 제가 캐시몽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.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늘 소개시켜드렸던 미션형 앱테크입니다. 왜 미션형 앱테크만 자꾸 소개시켜드리냐? 왜냐면 하는 방법이 다 똑같거든요. 이런 스토어 알림받기 이런 것들 여러분 많이 해보셨잖아요. 제가 여태 소개했던 미션형 앱테크들은 다 비슷합니다. 또 장점이 뭐냐면 보시면 이렇게 30캐시잖아요. 한 번 할 때 미션형 앱테크들은 보통 10에서 15캐시가 흔하거든요. 여기는 좀 캐시를 많이 주기 때문에 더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캐시몽을 소개시켜드리게 됐고, 이게 출시된 지도 벌써 4년이 넘었는데도 여태까지 유지가 되고 있고 여전히 미션들이 계속 이렇게 많다는 거는 그만큼 많은 회원들이 꾸준히 이용하고 있다는 거고, 광고주들도 이 앱테크에 많이 의뢰를 하고 있다는 뜻이겠죠. 적어도 1, 2년 하다가 없어질 앱테크는 아니다. 그런 측면에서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위에 보시면 참여하기, 미션하기, 초대하기 뭐 이런 식으로 있고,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해보기는 사실 좀 무리일 것 같고, 저희가 다른 앱테크에서 흔히들 경험해봤던 간단한 미션 위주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. 이런 스토어 알림받기 미션이 사실 굉장히 쉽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참여하기를 누르시고 빨간 사각형을 클릭하여 광고 참여 한 다음에 적립 요청을 클릭하면 된다고 하네요. 자, 확인. 빨간 사각형이 어디 있지? 이거 아니구나. 빨간 사각형이 잘 안 보여요. 여기 알림 받기에 빨간 사각형이 좀 쳐져 있긴 하네요. 이걸 누른 다음에 로그인 해야 되는구나. 자, 로그인 했습니다. 자, 알림 받기 다시 눌러보면 알림 받기 완료된 것 같죠? 적립 요청 해볼게요. 예, 참여 완료했습니다. 포인트가 적립이 된 건가? 적립금 30원이 들어왔네요. 스토어 알림 받기가 제일 쉽네요. 한 번 더 해볼까요? 참여하기 확인. 알림 받기 한 다음에 동의하고 쿠폰 받기, 적립 요청. 네, 완료됐습니다. 간단하죠? 미션하기에서 한번 해볼까요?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, 이것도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. 보면 친구 추가한 다음에 화면을 캡처해서 올리라고 합니다. 참여하기 누르고 미션 하러 가기, 친구 추가, 채널 추가, 이것도 로그인 해야 되네. 이렇게 로그인해서 채널 추가한 다음에 캡처를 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앱으로 돌아가서 뒤로 하기, 파일 선택, 캡처한 사진을 올렸죠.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 입력되어 있고 적립 신청, 요거는 이제 캡처한 화면을 확인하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아마 소요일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. 일단 뭐 텔레그램, 페이스북, 유튜브, 뭐 카카오톡, 당근, 종류가 너무 다양한데 카페도 있고 조금 귀찮을 수는 있겠지만 한 번씩 로그인을 해두시면 뭐 이런 거 하나씩 올라올 때마다 참여하면은 쉽게 쉽게 30원씩, 뭐 90원짜리도 있죠. 120원짜리도 있고, 캐시가 일단 좀 커요. 그래서 포인트 모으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. 이미 미션형 앱테크를 좀 해보신 분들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하루 종일 해도 100원 벌기도 쉽지 않은 앱테크들이 사실 많은데 이렇게 캐시를 좀 많이 주는 앱테크들만 좀 추려서 이용하시면 좀 효율적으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, 핸드폰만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이게 워낙 종류가 많아서 제가 많은 거를 소개시켜 드리진 못했는데, 그리고 참 이게 모은 포인트로 현금 출금 신청할 수 있죠. 여기 보시면 수수료 500원이 차감되긴 하는데 현금으로 출금하거나 아니면 뭐 커피, 음료 여러가지 기프티콘을 구매할 수 있어요. 근데 네이버 페이는 제가 아직 못 찾은 건지 모르겠는데 네이버 페이는 없더라고요. 상품권 보시면 뭐 배민도 있고, 뭐 사실 배민은 저도 자주 이용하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배달음식 자주 시켜 드시는 분이면 뭐 기프티콘에서는 부족함이 없지 않을까. 웬만한 스벅도 있죠. 웬만한 카페 기프티콘들도 다 있고, 참 그리고 여기 참여하기 미션에서 메인 화면에 보시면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 어느 순간부터는 좀 캐시가 큰 것들이 나와요. 810캐시, 793캐시 이런 것들은 대체로 뭐 앱을 설치하거나 게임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캐시거든요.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게임들을 설치해서 어느 정도를 달성하면 이 캐시를 아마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보시면 있네요. 1500레벨 완료하기 뭐 이런 식으로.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게임들 뭐 하나씩 깔아서 게임 좀 이용하고 돈 벌고 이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. 뭐 클릭해서 10원 30원 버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게임 하나 깔고 조금 이용하다가 1500원 벌고 이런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. 이 난이도가 어느 정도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 랭크 100 도달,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게임 중에서 하나 이런 쉬운 거 좀 깔아보고 얼마나 걸리는지 좀 테스트도 해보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앱테크는 초대코드 입력하지 않고 그냥 가입하면 손해죠. 영상의 아래쪽에 더보기란에 이 초대 링크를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요. 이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처음에 500원을 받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아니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그냥 가입을 하시고 나서 가입하실 때 초대코드에 제 닉네임 리뷰튜브 입력하시면 500원을 받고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까지 캐시몽이었고요. 김철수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바이!